자, 여러분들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겠습니다. 자, 그림 한번 보세요. 그림, 그림. 일을 오분의 일씩 다섯 개, 일을 오분의 일씩 다섯 조각 냈습니다. 이 크기는 서로 같아요. 자, 그러면 네모를 한번 채워보겠습니다. 일에서 오분의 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덜어낼 수가 있죠? 저 일에서 오분의 일을 다섯 번 덜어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에서 얘랑 얘랑 합하면 이입니다. 오분의 일은 몇 번을 덜어낼 수 있죠? 여기서 다섯 번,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서 여기서 다섯 번, 여기서 다섯 번, 열 번을 덜어낼 수 있습니다. 자, 이 나누기 오분의 일은 뭡니까? 자, 여러분들 나눗셈을 이렇게 덜어내다, 나눗셈을 덜어내다라는 건 무슨 뜻이냐? 한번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요. 육 나누기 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육 나누기 이, 어, 육에서, 육에서 이를 몇 번 덜어내는지 볼게요. 덜어내다, 뺀다 입니다. 덜어낸다, 덜어낸다. 이거를 뺀다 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뺀다. 자, 육 나누기 이를 해석해 보겠습니다. 육에서 이를 몇 번 뺄 수 있습니까? 한 번 남죠? 사가 남죠? 두 번 그래도 남죠? 이가 남죠? 세 번 하면 남는 거 없죠? 자, 이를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덜어냈죠? 세 번. 자, 요게 바로 삼입니다. 나눗셈이 뭐라고요? 몇 번 뺐냐? 이거를 몇 번 뺐냐? 물어보는 게 바로 나눗셈입니다. 자, 나눗셈은 몇 번 빼었냐? 라고 물어본 겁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십이 나누기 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십이 나누기 삼. 십이에서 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습니까? 몇 번 뺄 수 있습니까? 자, 출발합니다. 한 번 뺐어요. 남죠? 또 뺐어요. 그래도 육이 남죠?
또 뺐어요. 그래도 남죠? 삼! 한 번 더 뺐습니다. 이제는 남는 게 없죠? 영! 자, 이제 남는 게 없습니다. 삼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덜어냈죠? 네 번 뺐죠? 이게 바로 사입니다. 여러분들 나눗셈이 뭔지 알겠어요? 나눗셈은 몇 번 뺐냐 이거예요. 자, 이거 한번 봅시다. 이 나누기 오분의 일은, 자, 이에서 오분의 일을 몇 번 뺀 겁니까? 이에서 오분의 한 번, 두 번, 세 번, 몇 번 빼는 거예요? 자, 여기 보면 이에서 오분의 일을 열 번, 열 번 덜어낸다고 했죠? 그러면 이거를 쭉 덜어내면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여기 마지막까지 해서 여기가 총 열 번을 덜어낸 겁니다. 결국은 뭐예요? 이 나누기 오분의 일은 열 번. 그래서 결과적으로 여기는 십입니다. 자, 이에서 오분의 일을 열 번. 열 번 덜어냈습니다. 자, 우리 가운데 있는 네모들을 한번 채워봅시다. 결과는 나왔고요. 자, 여기에 보면 요거는 얘랑 똑같죠? 그렇다면 일이 있네요. 어, 어때요? 이 곱하기 일은 이 곱하기 일은 이 맞죠? 그래서 여기는 이 쓰겠습니다. 자, 이 한번 그대로 더 써주고 일 나누기 오분의 일은 뭡니까? 일에서 오분의 일을 몇 번 덜어낼 수 있어요? 자, 여기 보세요. 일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덜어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오라고 쓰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곱하기 오는 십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삼 나누기 이분의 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삼에서 이분의 일을 몇 번 뺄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삼 나누기 이분의 일은, 자, 이렇게 한번 볼까요? 조금 전에 공부한 거 있죠? 삼을 삼 곱하기 일로 구분하고 다시 이분의 일을 했습니다. 자, 여기 가만히 보면요, 이 삼을 삼 곱하기 일로 처리했어요. 나머지는 그대로 썼습니다. 자, 그러면 일 나누기 이분의 일은 뭡니까? 자, 여기 일이 있어요. 일. 자, 여기 일이 있고요. 여기에 이분의 일씩이 있습니다. 자, 일은 이분의 일씩 몇 번 덜어냅니까? 한 번, 두 번. 이 일은 이분의 일씩 한 번, 두 번 덜어낼 수 있죠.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됩니까? 이라고 쓸 수 있겠죠. 일은 이분의 일씩 두 번 덜어내니까 이라고 쓸 수 있겠죠. 결과적으로 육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요거 한번 보세요. 얘를 단위 분수라고 부른다. 단위 분수, 분자가 일, 이 단위 분수요. 이 단위 분수는 매번 이런 식으로 결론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는 바로 이렇게 써도 좋아요. 바로 요 과정을 생략하고 바로 여기서 이렇게 쓰는 게 더 좋습니다. 그래서 육. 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는 육이 됩니다. 육 나누기 삼분의 일은, 자, 육 나누기 삼분의 일은 바로 이렇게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육 곱하기 삼으로 바꿀게요. 원리는 똑같아요. 자, 요걸 생략했고요. 여러분들 이 단위 분수를 나눗셈일 때는 곱셈으로 이렇게 확 바꿔도 돼요. 과정은 여기랑 똑같은 과정을 겪습니다. 그래서 십팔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여기에다가 십팔이라고 쓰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요거 하나 정리합시다. 네모, 아, 세모 나누기 별분의 일. 자, 어떤 자연수랑 단위분수를 나눴어요. 그러면 우리는 어, 요 과정을 매번 쓰기 번거로우니까 바로 이 자연수와 여기 분모에 있는 이 수를 곱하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 여기는 육, 여기는 팔, 아, 여기는 십팔이라고 쓰면 됩니다.